어, 출근하기로 했어. 아, 거기가 면접 본 데 중에서 제일 별로긴 했는데, 아니, 그냥 작은 회사라서 잡일도 많고, 잘생긴 남자도 없어 보이더라고. 아이씨, 아이, 뭐 어쩌겠어. 카드값 갚으려면 어디든 들어가야지. 안녕하세요.
어휴. 어서 오세요, 슬기 씨. 들어오세요. <laughs> 아, 슬기 씨 자리는 여기.
슬기 씨 잠시만요. 사장님한테 먼저 인사 좀 드리고.
아, 다녀오세요. <laughs>
사장님, 슬기 씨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서. 아, 근데 복장이 굉장히 프리.
티 하죠?
예쁘죠? 이 옷 엄청 편해요. 옷이 편해야 일이 더 잘 되잖아요.
우리 회사는 오픈 마인드라 그냥 프리하게 입으시면 돼요. 일하기 편하게. 아, 그래요? 그럼 나가서 일 봐요.
네.
여기 지금 폴더 보시면 현재 진행 중인 광고 거래처별로 정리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일회성 광고 있는 건데 중요한 거는 각 광고마다 기획안, 예산안 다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봉대리의 진심 매뉴얼.
아, 네.
야, 봉대리. 그게 지금 귀에 들어오겠냐? 오늘 첫날인데. 슬기 씨, 정신 없죠?
네.
오늘은 우리가 했던 작업이 뭔지 대충 감 잡는 걸로 하고, 이거 포트폴리오니까 한번 훑어보고, 영상 제작한 것들은 거기 컴퓨터에 있으니까 뭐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과장님.
네, 그럼 슬기 씨 오늘은 이 포폴 보면서 어떤 일 하는지 파악하는 걸로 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저 봉수철 봉대리 불러주세요.
네, 대리님. 근데 지금은 궁금한 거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네.
없으시군요. 아, 그럼 저 제자리로. 그래도 찾아주세요.
아, 예. 아, 팀장님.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예. 들어가십시오. 예, 예.
오늘 첫날인데 어땠어요? 할만해요?
아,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사장님. 근데 포폴 보니까 다양한 광고 진짜 많이 하셨더라고요. 배울수록 재밌을 것 같아요.
아이 뭐 내 자랑은 아닌데 내가 영업 마인드도 좋고 센스 있는 광고 잘 만든다고 소문나고 있어서 갈수록 매출이 늘어나고 있긴 하죠. 그래서 슬기 씨도 새로 뽑은 거고.
오, 충분히 자랑할 만하신데요?
에이 뭐. <laughs> 아, 오늘 저녁 때 다들 시간 비워놔. 아이, 슬기 씨 입사했으니까 환영 파티 해줘야지.
<laughs> 좋아요. 저 완전 기다렸어요.
아, 네, 뭐. 아, 근데 그 슬기 씨가 이렇게 갑자기 괜찮을지.